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성도 대접의 축복에 대해서 함께 은혜의 말씀을 짧게 나누겠습니다. 한번 제목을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도 대접의 축복. 예, 지난주에 시원한 사이다 같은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어떤 시골 병원에서 응급 외상 환자들을 성심을 다해 섬기는 의료인들의 그런 드라마였는데요. 이제 응급 외상 병동은 보통 적자를 기록하기 때문에 이제 부임한 병원 원장은 어떻게든 응급 외상 환자를 받지 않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원장은 두 명의 간호사를 병동에 내려보내고는 응급 환자를 전화가 오면은 무조건 침대가 없다, 베드가 없다, 환자 받을 수 없다라고 거짓말하면서 이 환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돌려보냈습니다. 이 응급에 섬기는 의료인들은 너무나 초조했습니다. 그리고 환자들은 길에서 지체하다가 이제 하나씩 죽어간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이, 이 드라마의 주인공인 외과 과장은 상황을 방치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외과 과장은 병원장의 방침에 정면으로 반대를 어떻게 했냐면 응급병동에 전화를 하나 몰래 더 개설합니다. 그리고 그 몰래 전화 그 개설을 사방에 뿌리고, 그리고 이제 주변 응급 환자들이 일일구 등 전화를 해주면 네, 오십시오 하면서 마음껏 응급 환자들을 이제 받아서 제때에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스토리였습니다. 환자를 최선을 다해 영접하는 의료인들의 모습을 보며 아, 우리가 성도도 저렇게 섬겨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드라마 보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자, 특정 드라마를 광고할 수 없기에 어느 드라마라고 애들로 표현한 걸 이해해 주십시오. 무슨 드라마인지 너무 궁금해서 설교가 안 들린다. 끝나고 전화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성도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게 되면 자, 일 절과 이 절을 보세요. 성경은 언제나 문맥을 통해서 보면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일 절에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라. 아, 궁금했어요. 어떻게 사랑하는 건가? 근데 그 다음 문구 보시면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형제 사랑이 계속되는 것과 손님 대접이 함께 나타나고 있죠. 그러면 우린 이렇게도 볼 수가 있죠. 만약 손님 대접을 잊어버린다면 형제 사랑을 우리는 계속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또 형제 사랑을 계속하기 위해 우린 손님 대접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마치 환자에 대한 사랑은 끊임없이 환자들을 영접하는 것과 마찬가지 그림입니다. 혹시 우리가 이 현대의 바쁜 생활 또 여러 가지 여건을 핑계를 대고 언제부터인가 손님 대접을 잊어버렸다면 오늘 본문은 증거합니다. 형제의 사랑을 계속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죠. 또 만약 그러면 우리 형제 사랑을 포기했다면 우린 형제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우린 여러 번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성도의 기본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잠시 형제 사랑의 가치를 생각해 보십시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방금도 찬양대 가사에 제자됨 이런 가사가 나왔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건 뭘로 입증하시겠습니까? 많이 공부한 것, 또 무엇 봉사하는 것? 아니요. 성경은 서로 사랑하는 삶이 있느냐를 통해서만 제자됨이 입증됩니다. 만일 사랑을 생략한 채 다른 봉사만 열심히 한다면 그는 생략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허물이 있고 죄가 있는데요. 허물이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그릇 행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죄란 마땅히 행할 것을 하지 않는 것이죠. 즉 죄의 어원이 표적을 맞추다인데, 바로 표적을 맞추지 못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죄입니다. 즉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사랑을 행하지 않는다면 다른 무언가를 아무리 많이 한다 할지라도 생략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면 사랑의 반대, 바로 미움이죠. 바로 미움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히 채워지게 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일 절에 미움에 대해 이렇게 경고하고 있죠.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 자, 그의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종 내 영혼의 침체, 다시 돌이켜보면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침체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내 영혼이 어떻게 영적 각성을 누리겠습니까? 쉽죠. 사랑을 회복하면 영적 각성을 바로 지금 그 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랑을 어떻게 실천을 했습니까? 그들은 바로 형제 사랑을 계속하고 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는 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했죠. 우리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그들은 부활의 메시지로 은혜를 받은 이후에 그들은 집집마다 돌아가며 함께 삶을 나누었습니다. 즉 성도 사랑을 가정 오픈을 통하여 실천했죠. 그리고 성도들 모실 때 주의 이름으로 모셨고요. 또 함께 모여 서로 발을 닦아주었고 애찬을 나누며 삶을 나누었죠. 또한 성찬식을 통해 주님의 살과 피를 가정 안에서 기억했고요. 또 부활의 복음을 나누고 또 구제와 전도의 계획을 나누었습니다. 초대교회 기록을 살펴보면 로마 시대에도 이 신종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이 횡행했을 때 가장 앞서서 그 가장 그 오염된 지역에 들어가 환우들을 돌보고 때론 장례를 치른 분들은 바로 성도들이었습니다. 크리스찬들.
여러분, 사도들은 이 대접하는 거에 대해 계속해서 강조를 합니다. 가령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같이 나오고 있죠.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과 손 대접하는 것. 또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가정들이 하는 것. 여러분, 자신의 가정을 영접해서 오픈해서 성도들을 영접하는 것, 우리가 손대접하는 것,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사랑방 교회 모임이라고 명명합니다. 사랑방 교회 모임. 여러분, 사랑방 교회 모임은 현대에 새롭게 생긴 게 아니에요. 사랑방 교회 모임은 바로 성도가 서로 사랑하는 삶 그 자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사랑방 교회 모임 없이 성도가 서로 사랑할 수가 없어요. 또 사랑방 교회 모임에 참석함 없이 성도 사랑할 방법도 없고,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불가능합니다. 제자 훈련의 첫걸음은 앉아서 지식적 공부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제자 훈련의 첫걸음은 바로 자신의 가정을 오픈하여 성도들을 섬기는 사랑방 교회 모임에 있습니다. 왜 성도들의 신앙이 성장 안 하냐고요? 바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생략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 후반부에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장 이 절 부분에 보면 우리가 이렇게 사랑방교회 모임을 섬겼을 때에 경험하는 기가 막힌 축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십삼 장 일에서 이 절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자, 여러분, 손님 대접의 축복, 천사들을 대접하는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부지 중에, 본인이 인지하지 못한 중에. 여러분, 천사들을 대접한다는 것, 부지 중에 대접한 이들이 있었다는 것, 여러분, 이러한 뜻이 과연 현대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우선 이 천사의 의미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맥첸 성경 통독에 누가복음을 지금 읽고 있지만 천사들은 곳곳에, 예를 들어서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나고 또 마리아에게도 나타나죠. 두 가지를 행해서 천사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알려줬어요. 보라, 네가 아들을 잉태하리라. 그 다음 또 하나님의 약속을 실현했습니다. 내게 네가 그렇게 성취하리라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었고, 또 하나님의 뜻을 집행하는 이들이 바로 천사들이죠. 오늘 십삼 장 이 절은 우리가 창세기 십팔 장의 아브라함의 사례를 염두에서 쓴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팔 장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날이 뜨거울 때에 지나가는 사람 셋을 발견합니다. 십팔 장 이 절을 보시면 눈을 들어본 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처음에 분명히 사람 셋이었어요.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셋을 영접하고 몸을 땅에 굽혔습니다. 이 장면을 렘브란트 종교개혁가의 후예인 바로 렘브란트가 천사들을 영접하는 아브라함이란 것으로 천이백사십육 년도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세 명의 천사가 오른쪽에 있고요. 또 왼쪽에 아브라함이 무릎을 꿇은 채 영접하고 있고, 저 뒤에는 이제 성경에는 아브라, 장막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렘브란트는 벽돌집으로 바꾸어서 그렇게 사라가 저쪽에 있죠. 아브라함은 그들을 영접하고 가장 먼저 물을 대접을 했고요. 그 다음 발을 씻게 했고요. 또 나무 아래에서 쉬게 했습니다. 또 급히 사라에게 달려가 떡을 만들라고 했고, 또 가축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요리를 시키게 만듭니다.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사람들을 영접을 했죠. 그러나 어느덧 창세기 저자는 사람 셋이 아니라 여호와의 사자들 혹은 여호와라고 표현을 바꿉니다. 그러면서 이 여호와의 사자들은 십사 절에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 있겠느냐? 기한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손님을 대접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보낸 여호와의 천사들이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었고, 아브라함이 무려 이십사 년간 기다려왔던 자녀에 대한 응답을 이 천사들을 통해 선물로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손 대접에 천사들의 대접이 방문 있었다는 이 사실. 여러분, 이 시대에 이것이 어떻게 적용이 되겠습니까? 우선 여러분 옆 사람 한번 보십시오. 옆 사람 얼굴을 보시면서 한번 여쭤보십시오. 혹시 하나님 보낸 천사십니까? 한번 여쭤봐 보세요. 얼굴을 보아하니 천사는 아니신 것 같고, 예. 자, 그런데요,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이 천사가 아니어서 실망하셨습니까? 천사가 아니라 반대인 것 같은데 혹시 그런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우리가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성도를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는 그 영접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축복을 이 현대 시대에도 경험한다는 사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마태복음 십 장 사십에서 사십이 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표현합니까? 자, 우리가 형제 사랑을 계속하기 위하여 손대접하기를 잊지 않을 때, 그때 이 놀라운 축복이 이 시대에 그대로 이루어져요. 보세요. 첫 번째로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누구를 영접한다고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래요. 예수님을. 즉 일 차적으로 제자들이죠. 또 이 차적으로 우리도 역시 옆에 있는 성도들을 제자, 성도의 이름으로 영접하는 건 예수님 영접하는 거랍니다. 천사보다 더 위에 계신 분을 영접하는 거죠. 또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거랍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저 지나가는 행인 셋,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들을 영접했지만, 그러나 이 시대에 레벨이 틀려집니다. 하나님을 우리 가정에 모시는 결과예요. 또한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여러분, 그 사람이 선지자가 아니어도 선지자의 상을 받는답니다. 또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내가 비록 의인이 아니더라도 나도 의인의 상을 받는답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오픈해서 성도들을 섬길 때 여러분, 그것은 단순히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것이고, 또한 비록 내가 선교사가 아니어도 내가 선교사를 섬기는 것, 내가 비록 해외에 나가지 않아도 주님은 그 선교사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여러분 그대로 우리에게 경험을 해주십니다. 제가 처음 육 년 칠 년 전에 초창기에 그 말씀, 그런 스토리 많이 말씀드렸죠. 선교사님 섬기다가 차가 바뀌고 집이 바뀌고, 선교사님 섬기다가 불임된 분들이 자녀를 얻고 뭐 그런 선물들을 누린 스토리들 많이 말씀을 드렸죠. 목회자를 섬길 때 그 목회자가 누린 축복을 받고요, 선교사님을 섬길 때 선교사님이 누리는 상을 받는 것, 또 성도를 섬길 때 그 성도가 누리는 상을 경험하는 것. 비록 우리는 작은 것으로 대접을 했지만 그러나 주님은 큰 것으로 축복을 하시는 것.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바로 사랑방교회 모임의 본질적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가정을 오픈해서 사랑방교회 모임을 유치한다면 여러분, 마치 어느 도시들이 올림픽을 유치할 때 큰 경사를 경험한 것처럼 여러분 그러한 마음으로 감격을 하셔야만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가정을 심방해 보면 여러분 목회자나 성도들이 보는 건 집의 평수가 아니에요. 또 집에 가득히 있는 어떤 물건이나 그런 걸 보지 않아요. 뭘 보냐면 이 가정의 주의 임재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가, 이 가정 안에 가정예배가 제대로 드려지고 있는가, 아니면 넓은 평수 살아도 가정예배 없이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집인가. 여러분, 만약 비록 단칸방이라고 할지라도 정말 주야로 가정예배를 드리며 무릎 꿇는 기도가 있다면 여러분 그곳 하나님의 임재의 사이즈는 헤아릴 수가 없죠. 여러분 그것을 사모하면서 여러분 비록 누추하고 부족해도 여러분 우리 황은철 목사님의 그런 스토리를 들어보면 그 당시 많은 성도들이 판자촌에 거주했을 때에 목사님이 큰 등치와 키로 성도를 심방하려면 고개를 숙여야 되고 머리 자꾸 부딪히고 아마 앉아도 앉으실 곳 아마 없으셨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 당시 우리 성도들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더 사모하며 그렇게 된장 한 그릇 또 국 한 그릇이라도 성심을 다해 섬기는 것.
그럼 언제부터인가 평수가 넓어지고 물질이 부유해지면서 자꾸만 다른 것만 신경을 씁니다. 우리가 성도를 주의 이름으로 섬겼을 때에 누리는 그 상급보다는 여러분, 우리도 지나치게 세속적인 관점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심방을 받는 것, 또 가정에서 초대하는 것, 여러분 그런 것에 부담감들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초대하였을 때에 사실 준비를 많이 하죠. 뭐 청소도 하고 또 준비도 하고 그런 부분들. 근데 중요한 것은 누군가를 초대하면서 준비하는 그 모든 준비들이 사실은 제자훈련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스타트가 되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우리 가운데 성도들을 자세히 보십시오. 똑같이 신앙생활 시작했지만 누가 성도가 신앙이 잘 성장하느냐를 보면 바로 이것을 실천하는 분들이세요. 형제 사랑을 어떻게 계속하냐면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않는 것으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않는 것으로. 그래서 작은 거라도 사르밧 과부처럼 나누고요, 또 작은 거라도 오병이어 받은 어린아이처럼 예수님께 드리는 성도들. 여러분, 그 성도들은 신앙이 정말 많이 성장하고 그들의 삶 속에 제자의 상, 선지자의 상, 선교사의 상들이 가득히 넘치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 오픈하여서 성도들을 섬기는 것, 나이와 상관이 없죠. 바쁜 것과 사실은 상관이 없어요. 정말로 내 모든 분을 섬겨서, 특별히 섬겼을 때에 여러분 상달이 정말 무너지도록 섬기는 것보다 정말 내 마음을 담아서 섬기는 부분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받으시는 예배에 집중하면서 함께 섬기는 부분들. 여러분 가정 안에 뭔가 가정 예배가 부족하고 많은 기도 제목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성도들을 초대하세요. 그리고 작은 차, 그리고 부담 안 되는 다과를 준비하면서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거죠. 내게 이러한 기도 제목, 제게 우리 가정 이러한 아픔이 있습니다. 그럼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순간 바로 그 기도, 그 기도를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그 가정에 넘쳐나는 거죠. 응답이 임하고 하나님의 찬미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루어지게 돼요. 제가 전에도 예전 우리 교회도 오셔서 간증하시던 장근조 장로님 이야기 다시 여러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 장근조 장로님이 집사 시절 나름 정직하게 살려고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사업을 할 때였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고 사업에 거듭 실패해서 빚에 시달렸고 자녀 학원비도 제대로 주지 못할 때였습니다. 그 당시 집사였었는데 주님 말씀 붙잡고 열심히 좀 기도하는 어느 날 자신의 집 사는 그 상가 앞에 구걸하는 시각장애인의 눈이 보였습니다. 늘 보던 분이었지만 그날따라 긍휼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저씨, 저희 집에 갑시다. 그리고 집으로 데려와 목욕을 시켜드렸습니다. 지독한 냄새가 났습니다. 샤워기를 틀어놓고 등을 싹싹 밀어주니 아, 시원하다라고 그분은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 장근조 집사님은 일기장에 처음으로 집사 구실했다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그의 신앙이 성숙해 가면서 선교사에게 쓰임받고 싶었습니다. 주님, 온 천하에 다니며 선교할 수는 여비를 주세요. 여비를 주세요. 그렇게 열심히 기도할 때에 어느덧 문득 이분은 우연히도 독일의 그 천연 페인트라는 그런 아이템을 발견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그것에 대한 아시아 독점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회사의 지경이 크게 넓혀짐을 경험했죠. 그 당시에 이분들 이 여섯 식구, 그분의 막내 아들이, 막내 아들이 저 나중에 알았는데 제 학교 선, 후배, 후배, 예, 친했던 후배였었습니다. 나중에 알았는데 어, 지하에서 책방사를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요. 어느 한 필리핀의 선교사님이 한국에 방문했는데 하룻밤 묵을 수 있느냐라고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죄송합니다. 제 집에 모실 형편이 안 되네요. 다른 데서 주무시고 다음날 만납시다. 전화를 끊었는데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드렸대요. 하나님, 당신의 나라를 위해 당신의 파송한 당신의 일꾼 아닙니까? 하나님, 제게 집을 주십시오. 그리고 저분들 섬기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답니다. 그리고는 막내 아들의 방에 이제 하나님이 주실 빌딩을 믿음으로 그렸대요. 그리고 벽에 붙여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간절히 기도하고 나서 몇 년 후에 아주 좋은 조건으로 땅이 나왔고, 장로님은 그곳에 바로 산돌 하우스, 그분 회사 이름이 리빙스톤인데요, 산돌 하우스라는 선교사 게스트하우스를 이천일 년도에 건립을 합니다. 그리고 옥상에 텃밭을 만들어서, 예, 저 사진 골라놓고 보니 다 메리아스 바람으로 <laughs> 지금 계신데, 예, 예. 그래서 선교사님들하고 가장 오른쪽에 계신 분이 장구조 장로이시고 이제 왼쪽에 계신 분이 선교사님들이신데, 텃밭에 저렇게 이렇게 차수를, 각종 채소를 기르면서 선교사님들을 섬기고 마음껏 쉼을 누릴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밤을 새워 선교지 무용담도 듣고, 그래서 이 가정에서 십사 년 동안 무려 이천여 명이 넘는 선교사님들을 섬겼고요. 이 선교사님이 남긴 방명록은 이 가문의 이제 가보가 되었습니다. 현재 장로님들 네 자녀들은 훌륭한 목회자가 되었거나 또 기독학교를 섬기거나, 또 지금 현재 이 장로님들은 이렇게 선교사님들을 위해 아예 영월 땅에 그 선교사님들의 노후를 책임지는 그런 주택지마저 지금 건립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터키 베다 목사님이 입국을 하셨어요. 자신의 딸 예나 양이 인근 대학교에 입학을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나 양이 그 전에 몇 개월 전에 엄마와 함께 입국을 했지만 정작 이 동네 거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 멀리 안산 땅에 머물고 있습니다. 상명대학교 기숙사가 만약 안 된다면 이제 예나가 어디에서 머물지 좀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이 딸이 우리 청년교회, 우리 교회 청년공도 잘 정착해야 하는데 거처도 멀고, 그래서 현재까지 터키인 교회로 다닌다고 합니다. 그렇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 베닷 목사님에게 정말 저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컸습니까? 우리 초창기에 처음으로 터키에 갔을 때에 우리 지하 카파도기아 이 동굴에서 성찬식을 할 때 첫날이었는데, 그 가이드가 이슬람권에 있는 분이었는데 이제 라마단 기간 낮에는 금식하고 밤에만 드시는 분인데 저희들에게 강력한 항의를 했습니다. 어찌 이런 곳에서 이런 성찬식을 하느냐 신고했고, 저는 그동안 정말 쫓겨날 줄 알았습니다. 오자마자 첫날 쫓겨나나 터키에서. 근데 그때 용감하게 나섰던 인물이 베닷 목사였습니다. 용감하게 나서서 중재하고 설득하고 구슬려서 결국 저희는 터키 첫 여정을 무사하게 마칠 수 있었고, 그때에 저희가 아, 터키의 선한목자 훈련이 다시 십오 년 만에 개, 개설돼야 된다라고 확신을 얻어서 여러분 저희 선교비 가운데 가장 많은 부분 중에 한 부분이 선한목자 훈련을 위해서 쓰여지고 이번 주도 그렇게 훈련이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정말 저희 공동체 은인과 같은 분이 바로 베닷 목사님이신데요. 저희는 그렇게 이 터키의 귀한 동역자 가정이 우리 공동체 사랑의 영접을 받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구체적으로 헌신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선교사님들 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나의 작은 시간 또 나의 작은 공간을 떼어서 우리 성도들을 영접하는 것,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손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형제 사랑을 계속하기 위하여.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판에 각인하십시오. 여러분 사랑방교회 사역은 어렵지 않습니다. 사랑방교회 사역은 이렇게 오픈하여 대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방교회의 알파와 오메가이죠. 그러하게 사랑방교회의 사역은 축복의 시작이고 바로 천사들을 섬기는 특권이죠. 이제 곧 사랑방교회가 개강합니다. 우리 함께 지금 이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는 마을장들, 우리 섬김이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격려와 위로를 받으십시오. 한 영혼 목양을 위해 헌신하신 분들의 그 수고 하나님 절대로 잊지 않습니다. 오히려 풍성한 아브라함에게 받았던 그 축복, 아니 신약시대의 그 놀라운 본질적인 축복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도록 감당할 수 없는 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전 온 공동체가 서울홍성교회 공동체의 멤버라면 단 한 명도 남김없이 바로 오늘 히브리서의 놀라운 언약과 축복을 사모하고 누리고, 그리고 본보기가 되고 샘플이됨을 통하여서 정말 제자의 상, 선지자의 상, 의인의 상, 정말 주님을 모신 그 기가 막힌 상급을 주 안에서 누리는 또 다른 한 학기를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핍박이 있고 성도들이 옥에 갇혔던 그 초대교회 시절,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선배들은 형제 사랑을 계속했고 손님 대접하기 잊지 말며, 그래서 아버지 자신의 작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런 초라한 음식으로 기쁨으로 성도들을 섬기는데 헌신한 것들을 바라보나이다. 육십 년 전 우리 공동체 아버지, 우리의 초창기 믿음의 아버지 어머니들도 그 초라한 곳에 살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주의 이름으로 성도들을 초대하고 목회자들을 초대하며 가정 안에 아름다운 예배의 찬송이 울려 퍼지게 했던 걸 바라보나이다.
주 예수여, 우리 가운데에 날마다 아버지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사랑하기 위하여 대접하고 대접하면서 형제 사랑의 아름다운 제자됨의 본질을 이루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제 휴식기를 지나 아버지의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사랑방교회 개강을 준비한 우리 모든 마을장들과 우리 섬김이들 한 분 한 분의 삶 속에 형제 사랑의 그 위대한 비정의 열전에 사로잡히도록 성령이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